안녕하세요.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 플래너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광주 신현동에 자리 잡은 칠십육 세대 대단지로 공급 중인 전원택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분양가는 십팔억 팔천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실입주금은 분양가의 오십 퍼센트 약 구억에서 십억이 필요합니다. 면적은 대지가 백십팔 평, 건축 연면적이 백오십 평입니다. 주차는 지하 벙커로해서 네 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철근 콘크리트 사 개층 구조로 지어졌는데요. 이 층에 주차장과 멀티룸, 화장실이 있고 일 층은 전실, 거실, 마당, 주방, 다용도실, 마스터룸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층은 거실, 보조주방, 서브룸 두 개, 테라스, 공용욕실, 팬트리로 이루어져 있고 마지막 삼 층은 다락방과 테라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제반사항은 도시가스, 상하수도, 오폐수 직관입니다. 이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단지 내에 관리동이 있어 청소, 제설, 방역, 조경, AS 등을 해주기 때문에 편리한 전원생활이 가능합니다. 학교는 아쉽게도 현재 도보통학은 힘들고요. 차량 오 분에서 십오 분 거리 안에 광명초, 신현초, 신현중, 분당 대진고가 위치해 있습니다. 버스 정류장은 육십 미터, 서현역은 오 킬로미터, 경부고속도로 판교 아이씨는 육 점 팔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